흑백요리사 탑 팔 최신 근황. 팔 위 최현석은 열두 살 연상과 결혼한 딸이 임신을 하게 돼 오십 대 초반에 할아버지가 될 예정이며 얼마 전 냉부에선 이천이십오 년 챔피언 자리에 오르며 백수저의 위엄을 보여줌. 칠 위 정지선은 대만에서 인기가 폭발해 포르세와 위스키 광고를 찍었을 뿐만 아니라 사장님 기는 덕나게기로 케이비에스 인기상을 수상하며 승승장구하고 있음. 육 위 이모카세는 제주도의 세 번째 식당을 열며 매일 줄을 세우고 있고 오 위 장우준은 시즌투 참가자들의 식당을 리뷰하며 열심히 흑백 코인을 타고 있음. 사 위 요리하는 도라의 윤남노는 일하던 디핀을 퇴사했지만 유튜브 콘텐츠 윤남노포와 냉부에서 활약하며 방송에 집중하고 있고 삼 위 트리플스타는 횡령혐의에 대해 무혐의 판결을 받았는데 일 년간 침묵해온 이유는 전처의 새로운 삶에 영향을 주고 싶지 않기 때문이라고 밝힘. 준우승자 에드워드리는 경주 에픽만찬 총괄 셰프를 맡았으며 현재 추송훈과 함께 예능 프로 셰프와 사냥꾼에 출연해 야생에서 요리하고 있음. 그리고 냉부고정, 침착맨 반고정, 레시피 책 출간, 가게 견자단 방문 등 우승자다운 활동량을 보였던 나폴리 맛피자는 최근 공고히 지켜오던 요리사 팔로우 수 일 위를 손정원에게 따여버리며 눈물을 흘렸다고.